인간관계 오래가는 사람들의 비밀 세 가지. 현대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인간관계 때문에 퇴사를 고민한다고 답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면서 가슴이 답답해지고 특정 사람과 마주칠 생각에 스트레스를 받고 저녁이면 오늘 나눈 대화를 되새기며 후회합니다. 가족과의 식사 자리에서도 서먹함이 흐르고 오랜 친구와의 만남조차 부담스러워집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관계 때문에 가장 많이 지쳐갑니다. 그런데 유독 주변 사람들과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특별한 화술이나 타고난 성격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관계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진실을 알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관계는 식물 키우기와 같다는 진실. 서른다섯 살 회사원 민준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새로 입사한 후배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똑똑하고 성실했죠. 민준 씨는 후배를 잘 챙기고 싶은 마음에 매일 점심을 함께 먹자고 했고 주말에도 연락했습니다. 업무 조언은 물론이고 개인적인 고민까지 들어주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후배는 점점 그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후배는 일 년 만에 다른 부서로 옮겨갔고 민준 씨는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반대로 마흔두 살 직장인 수진 씨는 바쁘다는 핑계로 오랜 친구들과 연락을 끊고 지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먼저 연락했지만 번번이 바쁘다며 거절하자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어느 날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대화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관계는 이미 말라버린 뒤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회사의 팀장 현우 씨는 달랐습니다. 그는 팀원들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매일 점심을 함께하지는 않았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가볍게 커피를 마셨습니다. 업무 외적인 대화도 나누지만 사적인 영역까지 깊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팀원이 힘들어 보이면 관심을 보이지만 억지로 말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현우 씨의 팀은 이직률이 가장 낮았고 팀원들은 그를 가장 존경하는 상사로 꼽았습니다. 이 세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의 적정거리를 아느냐 모르느냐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부릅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서로 체온을 나누려 가까이 다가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립니다. 그래서 다시 멀어지지만 너무 멀어지면 추워서 견딜 수 없습니다. 결국 고슴도치들은 따뜻하면서도 다치지 않는 적정 거리를 찾아냅니다. 실제로 식물을 키워본 사람이라면 알 겁니다. 선인장은 한 달에 한 번 물을 줘도 잘 자라지만 양치식물은 일주일에 두세 번 물을 줘야 합니다.
허브는 햇빛을 좋아하지만 고사리는 그늘을 좋아합니다. 모든 식물을 똑같이 대하면 반드시 몇 개는 죽습니다. 각 식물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돌봄을 제공해야 건강하게 자랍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주 연락하고 만나야 관계가 유지되지만 어떤 사람은 가끔 연락해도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지만 어떤 사람은 가벼운 농담으로 충분합니다. 어떤 사람은 직설적인 조언을 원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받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관계의 만족도는 접촉 빈도가 아니라 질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 매일 만나도 형식적인 대화만 나누면 관계는 깊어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한 달에 한 번 만나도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면 관계는 더 돈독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원하는 관계의 온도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적정 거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첫째, 상대방의 반응을 관찰하세요. 당신이 자주 연락할 때 상대방이 기뻐하나요? 아니면 부담스러워하나요? 당신이 깊은 이야기를 꺼낼 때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반응하나요? 아니면 회피하나요? 둘째, 직접 물어보세요. 우리는 너무 자주 만나는 것 같아, 아니면 너무 뜸한 것 같아라고 솔직하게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자신의 욕구와 상대방의 욕구를 구분하세요. 내가 자주 만나고 싶다고 해서 상대방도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관계는 끊임없는 조율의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서툴 수 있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속에서 가장 편안한 거리가 만들어집니다. 그 거리를 찾았을 때 관계는 억지로 유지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오래갑니다. 두 번째, 사람이 아니라 상황을 먼저 보는 지혜. 회사에서 일어난 실제 이야기입니다. 항상 밝고 친절했던 과장 정민 씨가 어느 날부터 사람이 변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인사를 해도 대충 받고 회의 시간에는 짜증을 냈습니다. 점심 약속을 잡아도 갑자기 취소했습니다. 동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겉만 좋은 사람이었나 봐. 승진 못해서 삐진 거 아니야. 우리를 무시하는 거야. 그렇게 이 주가 지났습니다. 어느 날 한 동료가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정민 씨의 아버지가 암 진단을 받았고 그는 매일 퇴근 후 병원에 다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치료비 걱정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회사에서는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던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사정을 알기 전까지 그를 이기적이고 무례한 사람으로 낙인 찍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근본적 귀인 오류입니다. 심리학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인지 편향 중 하나죠. 우리는 타인의 행동을 볼 때 상황보다는 그 사람의 성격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내 행동은 상황 탓으로 돌립니다. 내가 약속에 늦으면 교통이 막혔기 때문이지만 다른 사람이 늦으면 시간 개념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한 실험에서 사람들에게 같은 상황을 보여줬습니다. 한 사람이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화를 냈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은 그 사람을 성격이 나쁘고 무례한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화를 낸 이유를 알려줬습니다. 그날 그는 아픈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야 했는데 음식이 한 시간 넘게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정보를 들은 후 사람들의 평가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이런 일은 매일 일어납니다. 친구가 생일 축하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을 때 우리는 나를 신경 쓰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친구가 이사를 하느라 바빴거나 가족이 아파서 정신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동료가 회의에서 내 의견에 반대했을 때 우리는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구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가 프로젝트의 위험 요소를 진지하게 고민한 결과였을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오해가 쌓이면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이 틀어진다는 점입니다. 한 번의 오해는 다음 오해를 부르고 작은 불편함은 큰 갈등으로 번집니다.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는 확증 편향이 생기면 그 이후의 모든 행동을 부정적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일시 정지 버튼을 누르세요. 누군가의 행동에 화가 나거나 상처받았을 때 즉각 반응하기 전에 잠시 멈추세요. 둘째, 다른 가능성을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이 나쁜 의도가 있었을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 최소한 세 가지 다른 설명을 떠올려 보세요. 셋째, 직접 물어보세요. 요즘 무슨 일 있어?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을까라고 편안하게 물어보면 대부분의 오해는 쉽게 풀립니다. 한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사람을 평가하기 전에 그 사람이 어떤 하루를 보냈을지 상상해 봅니다. 아침에 가족과 싸웠을 수도 있고 건강검진 결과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도 있죠. 그렇게 생각하면 상대방의 무례함이나 실수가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항상 상황 탓만 할 수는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문제 있는 행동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실수나 나쁜 날 때문에 누군가를 판단하고 관계를 끊는 것은 너무 성급합니다. 우리 모두는 때때로 최악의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 우리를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여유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관계가 오래가는 사람들은 이것을 압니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고 누구나 힘든 시기가 있으며 한 번의 행동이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요. 그들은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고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하며 필요하면 먼저 다가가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를 살리고 더 깊게 만듭니다. 세 번째, 자신의 감정 컨디션을 깨닫는 힘. 서른 살 마케터 유진 씨의 고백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제 인간관계가 꼬이는 이유를 모르겠었어요. 친구들은 제가 예민하고 변덕스럽다고 했어요. 어떤 날은 장난도 잘 받아주고 수다도 떨다가 어떤 날은 작은 말 한마디에도 화를 내니까요. 저도 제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심리 상담을 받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화낸 날들을 되짚어보니 전부 수면 부족이거나 업무 스트레스가 심한 날이었어요. 문제는 친구들이 아니라 제 컨디션이었던 거죠. 이것은 많은 사람이 놓치는 중요한 진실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 상태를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배가 고프면 짜증이 나고 잠이 부족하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방어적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내 상태는 무시한 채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만 반응합니다. 결과적으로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에게 화풀이를 하거나 괜한 오해를 만들어냅니다. 한 연구팀이 부부들을 관찰했습니다. 같은 말을 해도 상대방의 감정 상태에 따라 반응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는 약간의 지적도 건설적인 조언으로 받아들였지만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는 같은 말이 비난으로 들렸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자신의 감정 상태를 인식한 사람들은 갈등이 훨씬 적었다는 점입니다. 나 오늘 너무 피곤해서 예민할 수 있어라고 미리 말하면 상대방도 이해하고 조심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요일 아침에 상사에게 보고했다가 혼난 경험 누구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같은 내용을 수요일 오후에 보고하면 칭찬을 듣기도 합니다. 상사도 사람입니다. 월요일 아침에는 한 주의 업무가 부담스럽고 주말 동안 쉬지 못한 피로가 남아있어 예민할 수 있습니다. 수요일 오후면 한 주가 반 정도 지나 여유가 생기고 컨디션도 회복됩니다. 자신의 감정 컨디션을 파악하는 것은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불필요한 관계 파괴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이 자신의 나쁜 컨디션 때문에 멀쩡한 관계를 망칩니다. 우울할 때 친구의 조언이 간섭으로 느껴져 화를 내고 불안할 때 연인의 작은 실수를 용서하지 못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 가족의 걱정을 잔소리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지만 이미 상대는 상처받은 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의 감정 컨디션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몇 퍼센트 충전돼 있나? 무엇이 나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나? 오늘 내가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주제는 무엇인가? 이 질문들에 답하는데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신체 신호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어깨가 긴장되어 있나요? 턱을 꽉 물고 있나요?
호흡이 얕고 빠른가요? 이런 신호들은 당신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때는 중요한 대화나 결정을 미루는 게 좋습니다. 일기를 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밤 오 분만 투자해서 오늘 내 기분이 어땠는지, 어떤 상황에서 감정이 요동쳤는지 기록하세요. 한 달만 지속해도 자신의 감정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월요일에 항상 우울한가요? 특정 사람을 만나고 나면 에너지가 고갈되나요? 생리 전에 예민해지나요? 이런 패턴을 알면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나쁜 컨디션을 관계의 핑계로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아서 그래라고 말한 후 아무렇게나 행동하면 안 됩니다. 올바른 방법은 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예민할 수 있어. 미리 말해둘게라고 알리고 실제로 실수했다면 나중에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것입니다. 한 씨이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컨디션이 안 좋은 날 중요한 미팅을 잡지 않습니다. 그날 내린 결정은 나중에 후회할 확률이 높거든요. 대신 혼자 할 수 있는 일이나 루틴한 업무를 처리합니다. 그리고 컨디션이 회복되면 그때 사람들을 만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감정 컨디션을 관리하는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주변 사람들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당신의 나쁜 기분 때문에 아무 잘못 없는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성숙한 어른의 태도입니다. 관계가 오래가는 사람들의 공통점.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가지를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적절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둘째, 상황을 먼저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셋째, 자신의 감정 상태를 잘 파악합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관계가 오래가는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한 가지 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관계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낼 필요도 없고 모든 갈등을 피할 필요도 없다는 것을 압니다. 때로는 관계가 소원해질 수도 있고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관계의 끝은 아닙니다. 서로 이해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한 심리학자는 건강한 관계를 고무줄에 비유했습니다. 고무줄은 늘어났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멀어지고 때로는 가까워지면서 탄력적으로 유지됩니다. 문제는 고무줄을 너무 세게 당겨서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과도한 집착, 성급한 판단, 감정 조절 실패, 이런 것들이 고무줄을 끊어버립니다. 실제로 삼십 년 이상 지속된 우정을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오랜 친구들에게 우정의 비결을 물었더니 대부분 비슷한 답변을 했습니다. 서로의 변화를 인정했다. 완벽함을 기대하지 않았다. 힘들 때 곁에 있어줬다. 솔직하게 대화했다. 억지로 자주 만나려 하지 않았다.
반대로 관계가 빨리 틀어지는 사람들의 특징도 있습니다. 자신의 기준을 상대에게 강요합니다. 상대방의 실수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 탓으로 돌립니다. 관계에 과도한 기대를 걸고 실망합니다. 소통보다는 추측으로 상황을 판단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관계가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상대방을 바꾸려 하기 전에 자신을 먼저 돌아보세요. 내가 너무 가까이 다가가려 하지는 않았나? 내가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려 했나? 내 감정 상태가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나? 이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한다면 관계의 많은 문제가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관계는 마법이 아닙니다. 노력과 이해, 그리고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좋은 관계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자산이니까요. 마지막으로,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기술과 전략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을 진심으로 아끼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없다면 소용없습니다. 반대로 진심이 있다면 서툴고 실수를 해도 관계는 유지됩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때로는 이기적이고 때로는 예민하고 때로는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또한 따뜻하고 배려할 줄 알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서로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하려는 마음, 그것이 관계를 지속시키는 힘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친구에게 연락할 때 상대방의 상황을 먼저 물어보기. 화가 날 때 일시 정지 버튼 누르기. 아침에 자신의 감정 상태 체크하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당신의 모든 관계가 달라질 것입니다. 관계는 우리 인생의 전부입니다. 행복도 관계에서 오고 불행도 관계에서 옵니다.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것은 좋은 인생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당신의 소중한 관계를 지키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관계에 대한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계 고민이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며 배워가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